여러분, 저 멀리 또 계단이 보이죠? 아까 서쪽에서 보였죠, 계단? 저 계단은 무슨 계단이야? 바람이 부는 방향에 따라 본유람선을 이쪽 저쪽으로 전환해놓고 관광객 여러분들이 저 등대 정상까지 올라가서 구경을 하고 내렸답니다. 한시방향 우뚝 서 있는 저 바위는 옥황상제들과 용왕님의 딸이 사랑을 하고 풍류를 즐기고 연애를 할 때 맛있는 오적바위 정상까지 물을 품어준다는 고래 등바위로 갑니다. 고래 등바위. 저 섬이 또 하나 나와요. 그 뒤에 작은 돌섬이 나왔죠. 저 뒤쪽에 있는 돌섬 정상에 보시면은 손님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무슨 형상으로 보이죠? 저 정상에 앉아있는 것은 새는 새인데 하백도에 도착했습니다. 하백도. 열 시 방향 이 앞에 능선에 보시면은 뼈 쪽에 나와 있는 바위가 보이죠? 이 바위는 석불 바위네. 석불 부처바위. 어, 저렇게 자연석으로 잘생긴 석불은 우리나라에 백도에밖에 없습니다. 매년 사월 초팔에는 전국 유명 사찰에서 음식을 마련해 제를 진행한다는 석불바위. 저기 또 아홉 시간 수면에서 하백도 지랑 한 마리 정상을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새끼기네, 좀 새끼기네. 저 안쪽에 서면에 툭 튀어나온 바위가 보석암이랍니다. 옥황상제들과 용왕님의 딸이 보석을 담아놓고 지낸다는 보석암이 둘이 다 가운데 놔.